많은 분들이 내가 비만도가 높거나 근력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허리가 불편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과연 비만과 근력 부족이 허리 통증의 주요한 원인일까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저번 영상 말미에 우리가 강도 높은 준전문가 수준의 운동 강도를 지속하지 않아도 건강한 허리를 유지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허리나 혹은 근골격계에 불편함이 있다면 무조건적으로 근력이 약해서라고 생각하기보다 적절한 강도의 운동을 정확한 방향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과한 부하를 견디기보다는 내 체중과 중력을 이용해서 움직임을 회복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허리가 아프면 근력이 부족하다고 단정짓고 내가 체중이 많이 나가서 그렇다고 생각하고 아픈 몸으로 억지로 조금씩이라도 근력 운동을 하기 위해서 애쓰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과연 헬스나 보디빌딩 같은 허리 근력 운동과 다이어트, 체중 감소가 통증 감소에 필수적인가라는 주제로 말씀드려 볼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생활체육으로 많이 접하는 운동이 대표적으로 헬스, 보디빌딩이고요. 또 유연성과 날씬한 몸매를 관리하기 위해서 요가나 필라테스 등을 많이 알아봅니다. 최근에는 현대인들의 근골격계 불편함이 늘어남에 따라 이들 분야에서도 재활에 도움을 주는 트레이닝으로 꾸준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운동 처방은 한 사람의 삶의 질을 정말 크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는 정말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런 이미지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허리 근육이 약하고 과체중이기 때문에 허리 통증을 없애기 위해서는 허리 근육을 강하게 단련해야 한다는 의미죠. 이런 설명에 대해서 일견 너무 자연스럽고 타당하게 들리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런 여과 없이 받아들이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잠깐 BMI 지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비만도를 알아보기 위해서 쓰이는 대표적인 수치이며 몸무게가 늘어날수록 BMI 지수도 높아지고 키가 작아질수록 마찬가지로 BMI 수치가 높아집니다. 즉 BMI 지수가 높을수록 요통이 높아진다는 결론이 나온다면 근육량이 적고 비만일수록 요통이 높아진다는 통념이 근거를 얻게 됩니다. 이를테면 절대적인 근육량이 부족할 거라고 생각되는 이 저체중이신 분들, 그리고 근육에 비해서 체중이 많이 나가는 과체중이신 분들은 요통의 확률이 증가할까요? 그리고 이렇게 표준 체형에 가까울수록 요통의 확률도 줄어들까요? 또한 우리가 사람의 외형, 비만도만 보고 아, 이 사람은 허리가 아픈 환자일 가능성이 크겠구나, 이 사람은 허리가 아프겠구나 라고 추리가 가능할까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 건데요. 우선 저의 그동안의 레슨 경험에서의 회원들 사례를 먼저 살펴보고, 두 번째는 관련 연구를 진행한 논문에서 어떻게 결론을 내리고 있는지 두 가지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10년 동안 넘는 기간 동안 1000명에 가까운 회원들을 개인 PT, 재활 운동을 지도해드리면서 과연 허리 근육이 약해서 허리가 아픈 것이 맞는가 하는 것이 늘 의문이었습니다. 허리 근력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방문하시는 분들 체형이 정말 천차만별이었습니다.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허리가 불편하거나 아프신 분들은 근육량이 적고 연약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비만율이 높아야 할 텐데, 외형적으로 보았을 때는 분포가 쏠리는 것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외형적으로 보았을 때 오히려 몸이 매우 탄탄하거나 충분한 근육량을 가진 경우도 적지 않았고, 다양한 생활체육을 꾸준히 하는 경우, 또 전문적으로 운동을 직업으로 하는 경우도 많이 계셨습니다. 태권도 관장님이라든지 발레단 무용수, 탁구 국가대표 선수, 청소년 대표 골키퍼 선수도 있었고요. 이분들이 매우 탄탄한 근육량과 적은 지방률을 가진 젊은 분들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 26번 회원님의 사례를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여성분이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좀 비만이라고 생각되시나요? 체중, 키 등 프로필을 보았을 때 해당 중년 여성분은 조금 널널한 미국 기준으로 보았을 때도 전혀 비만이 아니고요. 한국 기준에서도 비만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분 역시 인식하지 못했던 비뚤어진 체형을 가지고 있었고 허리를 비롯해 여러가지 몸에 불편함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저와 같이 운동을 꾸준히 진행했고 운동 졸업 시점에는 보다 탄력 있는 몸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저희는 체성분 분석기는 없기에 정확한 측정은 하지 못했지만 비율도 조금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또 물론 외형적으로 날씬해진 것은 사실이지만 실질적으로 체중에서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몸이 건강해진 결정적인 요소는 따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몸의 대칭 상태가 좋아진 것이 졸업 시점에 이 회원분께서 느끼는 불편함이 감소한 큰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좌측으로 이렇게 향하던 허리가 반듯하게 펴진 것이 확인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가장 주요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대칭과 균형이죠. 몸의 불균형은 편측적인 힘의 쏠림을 가져오고, 이런 체중의 불균형은 단순한 전체 체중이 증가하는 것보다 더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이 다시 대칭을 잡기 위해서는 근력을 강화하는 운동이 우선이 아니라 좌우 불균형한 움직임, 이 범주를 회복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구체적인 운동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앞으로 지속적으로 고민해서 정리해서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따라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주제로 돌아가서 그럼 이제 저의 개인적인 경험이 아니라 논문에서는 체중과 요통과의 관계를 어떻게 설명할까요? 먼저 살펴볼 논문은 요통 및 요추부 퇴행과 근감소증 사이의 상관관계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알아보는 주제와 아주 밀접하죠. 1000명의 남성을 대상으로 진행된 연구입니다. 아주 상세한 연구 방법과 통계가 논문에 나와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살펴보시기 바랄게요. 그럼 오늘 주제에 맞게 과연 허리 근력의 부족과 요통과 정비례의 관계에 있는지 살펴보죠. 보시는 것처럼 요통이 있을 경우 근감소증이 의미 있게 증가한다는 것을 확인했다. 요통으로 인해 노인의 신체적 움직임이 감소하였고 줄어든 신체활동이 근감소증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을 것이라고 하였다. 역으로 근육량의 감소가 요통을 유발할 수 있는 하나의 위험인자가 될 수 있다고도 주장하였다. 단면 조사 연구가 지니는 한계로 요통과 근감소증 사이의 인과관계를 명확히 밝힐 수는 없었다. 네, 이렇게 얘기가 되는데 조금 복잡하신가요? 쉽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어느 정도 요통이 있으신 분들한테 근감소증이 확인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인과관계를 밝히는 데 있어서 일단 요통이 먼저고 그 이로 인한 결과로서 근감소증이 발생한 건지, 아니면 근감소증이 발생했기 때문에 요통이 발생한 건지, 마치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처럼 정확한 인과관계를 밝힐 수는 없다는 거죠. 하지만 이 저자들은 이 요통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움직이지 않고 사람이 아무래도 누워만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근육의 감소증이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유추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본 연구에서는 한 가지 또 특징적인 좀 특이한 사항이 발견됩니다. 요추부 퇴행이 있을 경우에 근감소증이 유의미하게 감소하였으며 이는 요추부 퇴행이 있는 사람이 더 많은 근육량을 가진다는 것을 뜻한다. 이제 요추부 퇴행과 요통 간에는 서로 비례하기 때문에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는 기존에 예측하는 것과는 상반되는 것이다. 네, 이 내용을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흔히 우리가 요추부 퇴행이 있는 경우에 요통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런 경우라고 하면 근육량이 줄어들어야 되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인데 이 파란색 선처럼 나오겠죠. 그런 경우에 요추부 퇴행이 높을 경우 근육량은 이렇게 줄고요. 네, 요추부 퇴행이 이렇게 낮은 경우 허리 근육량이 좀 이렇게 충분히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근데 실제로 보니까 요추부 퇴행이 높을수록 허리 근육량도 이렇게 같이 증가한다는 겁니다. 네, 이런 부분이 우리가 생각했던 상식과는 상당히 좀 다른 부분이죠. 그래서 해당 논문에서도 그 원인에 대해서 정확하게 밝히지 못하고 앞으로 추가적인 어떤 연구가 필요하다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으로 살펴볼 논문은 50세 이상 한국인의 요통과 복부 비만과의 관련성에 대한 연구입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네, 서론의 이제 요통은 전체 인구의 84%가 일생에 한번 경험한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요통은 비만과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요통과 비만과의 관련성에 관한 과학적인 근거는 아직까지 불분명하다. 네. 65개의 연구들 중에 단지 21개의 연구에서 몸무게가 요통의 위험성을 증가시켰지만 그 정도가 약하고 나머지 44개의 연구에서는 유의미한 어떤 상관관계를 보이지 않아 비만이 요통의 원인이라고 결론짓기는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종적인 이제 다양한 어떤 연구 과정이 있었고요. 최종적인 고찰에서 한 가지 시사하는 바는 있습니다. 연구 결과 인구학적인 요인과 생활습관 요인을 보정한 후에도 복부 비만이 있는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 요통의 위험이 약 20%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뒷부분도 좀 자세히 봐주셔야 되는데요. 남성에서 복부 비만과 요통과의 관련성이 없었으며 또 여성과 남성 모두에서 요통과 이 체질량 지수, 아까 제가 말씀드린 BMI 지수 기억나시죠? 네, BMI 지수에는 관련성이 전혀 없었다는 거죠. 네, 계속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또 이제 본 연구는 단면적인 연구로서 비만과 복부 비만 그리고 요통과의 관련성만 알 수 있을 뿐 그 인과관계를 추정하기는 어렵다. 향후 더욱 적극적인 조사가 필요하다. 여기서도 이렇게 좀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요통과 체질량 지수는 이 BMI와는 관련성이 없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이 도표대로 인과관계가 어떤 도수 분표가 성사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만 여성에서 이 복부 비만과 요통과의 관련성이 좀 존재한다. 한 20% 정도 높이는 것을 확인된다. 그렇게 결론이 내려진 거고요. 네, 이제 또 세 번째 논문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의학과 대학에서 나왔던 논문이고요. 아까 논문과 전혀 같은 어떤 연장선상에 있는 논문이 아닌데도 좀 비슷한 시사점을 줍니다. 이 연구는 이제 40명만 조사를 했기 때문에 아까 1000명, 10,000명 단위로 진행된 연구에 의해서 표본이 되는 수치는 적지만 직접 내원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좀 더 밀도 있게 진행되지 않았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BMI 분포는 요통 환자의 경우 25 미만, 20에서 25 미만 표준 사례가 가장 많았다는 거죠. 네. 뭐 인구 분포에서도 가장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가장 많이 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표기되어 있는 그대로 읽어드렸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연령, 성별, 체중, BMI, 체지방률, 요통과 크게 관련이 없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요 WHR, 요 부분만 요통과의 발생과 상관성이 있었다는 겁니다. 요거 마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고요. 요통과 관련성이 없었고요. 이 WHR이라는 것은 아까 두 번째 논문과 조금 관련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복부비만과 관련해서 이 A 수치, 이 허리 둘레를 요 골반, 엉덩이 둘레로 나눈 것입니다. 네, 분모, 이렇게 분자고 분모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WHR이 높을수록 이 복부 비만이 조금 치수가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하죠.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여러 요인 중에 이 복부 비만만이 일부 연령, 그러니까 약간 노년층의 여성과 관련해서 약간 상관성 있는 제한적인 요인이 되는 것을 살펴보았는데, 흔히 우리가 말하는 어떤 근력과 어떤 지방률의 기준이 되는 BMI라든지 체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혀 아무런 상관성이 없었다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제가 레슨을 통해서 만나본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거의 강박적으로 살을 빼야 하고 어떻게든 허리 근력을 키워야 한다는 생각에 치우쳐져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다이어트와 관련되어 정말 상상 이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계셨고, 막상 어느 정도 다이어트가 성공한 이후에도 요통이 계속되거나 불편함이 계속되면 다른 원인이 있을까 하고 생각을 전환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여전히 비만이다, 여기서 살을 더 빼야 된다고 아직 부족하다는 생각까지 하시면서 몸에 스트레스를 주는 경우를 여러 번 봤습니다. 저는 이제 그 정도면 평균 체형이시다, 그 정도면 평균 체형이시다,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리지만 이미 그쪽으로 한번 방향으로 생각이 확고히 정립됐기 때문에 이 사고의 전환을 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랑 같이 운동을 같이 진행을 하면서 동일한 체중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몸이 좀 더 탄력 있고 균형 잡히게 바뀌는 과정을 통해서 어떤 몸의 불편함이 감소하면서 생각이 서서히 바뀌는 것을 좀 보았습니다. 이 다이어트라든지 또 이제 이 PT가 이미 경제적으로도 커다란 산업이 되어버렸고 사회적인 어떤 그런 것을 좀 동경하는 그런 시선도 존재해서인지 다이어트와 근력 강화가 종국의 목표가 되어버렸고, 그래야지만 또 허리의 불편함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하는 경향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이제 오해하지 마셔야 될 부분은 체중 조절과 근력 운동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우리 몸의 근육은 기초대사량을 높여주고 또 우리 건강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각종 성인병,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 다들 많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또 이 암 환우의 경과에서도 매우 좋은 예후를 갖고 오는 게 이제 근력이 얼마나 있냐 이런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또 나아가서 지금까지 허리 근력 운동과 어떤 체중 조절을 통해서 요통의 효과를 봤으면 이런 내용에 전혀 신경 쓰지 말고 지금까지 했던 방식 그대로 본인에게 잘 맞는 상황이시니까 그대로 꾸준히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이제 우리는 모두가 같지가 않습니다. 각자에게 사연이 있고 또 각자 삶의 철학이 있고요. 또 개개인의 어떤 경험과 서사에 따라서 이 미래를 보는 눈이 다르고 앞으로의 방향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대상은 충분히 좋은 경과가 나오지도 않는 상황에서도 다이어트와 근력 강화에 너무 매몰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네, 그렇게 뚱뚱하지 않으시고 또 근력이 그렇게 약한 경우도 솔직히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다양한 시각이 필요함을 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제가 몇 가지 사례 조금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네, 요즘 저희가 척추질환 환우 모임 카페와 함께 좀 이제 협업을 통해서 저희 제품에 대한 어떤 객관적인 경과를 지켜보는 그런 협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카페 글을 자주 읽어보는데요. 어느 정형외과 전문의의 고백이란 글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농구를 하시다가 허리를 좀 다치셨고, 또 크로스핏을 하다가 디스크가 다시 좀 안 좋아지셨고, 데드리프트를 하다가 또 허리를 다쳐서 이제 여러 경과를 겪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왜 운동을 하다가 다쳤을까 본인이 보셨더니 이제 좀 과도한 어떤 힘을 주는 동작을 하면서 요추의 어떤 곡선을 제대로 유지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고, 지금은 그래도 이제 걷기 같은 이런 어떤 자기만의 운동 패턴을 찾아가면서 도움이 좀 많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분도 이제 아이소스파인에 대한 어떤 후기를 올려주시면서 보게 됐는데, 이분도 스스로 하시는 얘기가 운동으로 근육을 키워야 되는데 말처럼 쉽지 않다. 하면 더 아파요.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사실. 네. 하면 더 아프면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 물론 뭐 일시적으로 교정통이라든지 뭐 좋아지기 위한 과정이다, 그 말이라는 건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데 저는 무리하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물론 이게 아까 그런 논문이라든지 그런 통계에 들어가는 사례들이 아니라 개별적인 일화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런 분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뭐 과하게 근력 운동을 하거나 다이어트를 하는 게 그렇게 필수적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그 몸이 불편하신 어떤 그런 가정이라면 좀 관절의 움직임을 ROM이라고 합니다. 어떤 range of motion, 네, 관절의 움직임을 좀 다시 되돌리는 운동, 그리고 신체의 좌우에 대칭적인 어떤 범주를 갖는 운동, 그리고 어떤 과한 부하보다는 나의 체중과 중력을 이용한 그런 적응 운동부터 서서히 늘려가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운동을 앞으로 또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요, 비만과 근력이 허리 통증과 연관이 있을까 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여러분들은 비만과 근력의 허리 통증과의 연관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희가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몇 강은 이론편으로 좀 지루하실 수 있지만 천천히 따라오시다 보면 지금 왜 이런 내용들을 서두에 이야기했는지 앞으로 좀 연결되면서 큰 그림이 그려지는 순간이 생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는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Jabara TV 아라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